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SC500 모델입니다. KTC-SC500 모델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그 와이파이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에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스마트폰 핫스팟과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연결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핫스팟을 활성화시켜 주는데요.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면, 자, 핫스팟은 사용 중이고요. 비밀번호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 비밀번호를 그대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핫스팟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는 분도 많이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 자동으로 연동이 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 그 특수 문자가 있습니다. 특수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시고 비밀번호는 1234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통신 설정이 있습니다. 6번에 보면 통신 설정 있죠. 6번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6번을 누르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입력 버튼 밑에 있죠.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용선을 눌러주시고요. 2번. 그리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전용선 사용 여부에서 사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1번. 뭐 1번. 1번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그냥 입력 버튼 누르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와이파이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지금 와이파이로 4번이죠. 4번으로 이제 와이파이로 세팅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네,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어디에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 옆에 USB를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무선 랜카드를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연결했죠. 무선 랜카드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특수 1, 2, 3, 4 그리고 6번 통신 설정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통신 설정 눌러주시고 6번 표시가 되죠. 6번 입력. 자, 전용선 눌러주시고 2번. 자, 사용으로 되어 있죠. 1번. 1번 누른 다음에 입력. 자, 그 다음에 4번 와이파이 4번 누른 다음에 입력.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렇게 잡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그 위아래 화살표, 여기 삼각형 표시가 여기에도 있죠. 바로 가기에 위로 되어 있고 포인트는 밑으로 되어 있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검색할 수가 있죠. 자, 지금 스마트폰 핫스팟과 지금 연결을 할 거니까요. 지금 보시면 한번 내려볼까요? 포인트를 눌러서 내려볼게요. 여기 있죠. 갤럭시 울트라 S 5G 9412, 이게 제 휴대폰 번호입니다. 자, 입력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때 설명을 잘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여기 보시면 취소키가 패스워드입니다. PW는 패스워드란 뜻이에요. 패스워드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이 취소키입니다. 파란색 취소키. 그리고 특수키를 누르면 여기 특수키 있죠. 특수키를 누르면 한 번 누르면 특수문자, 특수 버튼을 또 한 번 누르면 영문, 또 한 번 누르면 숫자, 특수문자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패스워드를 보이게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취소키를 눌러서 패스워드 보이게 하면 됩니다. 자, 아무거나 눌러볼까요? 자, 지금 이게 특수문자입니다. 지금 특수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수문자가 뜨는 거예요. 자, 보시면 숫자마다 다 특수문자가 있습니다. 있죠, 이렇게. 자, 3번 눌러볼까요? 특수문자 이렇게. 그 다음에 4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특수문자가 다 있죠. 5번 특수문자, 6번 특수문자, 7번 특수문자, 8번 특수문자, 이렇게 9번 특수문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울게요. 지운 버튼을 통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제 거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요거 비밀번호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영문으로 바꿔야 되겠죠. SM이니까요. 영어로 바꿨죠. 그리고 자, S가 어디 있나요? 자, 여기 보시면 버튼마다 다 이렇게 보세요. A, B, C죠. 그 다음에 3번은 뭘까요? D, E, F죠. 그 다음에 4번은 G, H, I죠. 이렇게 6번은 J, K, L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SM입니다. 대문자니까 S가 어디 있나요? 여긴가요? 여기네요. 7번 같은데요? 아닌데요? 8번인가요? 6번인가요? 9번인가요? S가 어디 있죠? STU인데? OP, 여기 있네요. <laughs> 7번이네요. 버튼이 S, M입니다. M. 자, 예를 들면 여기서 패스워드 취소키를 누르면 패스워드가 안 보일 거예요. 자, 안 보이죠? 취소키 누르면 패스워드가 보이죠? 이런 얘기예요. 취소키를 누르면 패스워드가 보이게 할 수 있고, 자, 취소키를 또 누르면 패스워드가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보이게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M입니다. M. 여기 있죠. M, S, M. 그 다음에 제 거는 여기 이제 특수문자잖아요. 여기 보시면 특수문자가 있으니까, 자, 특수문자로 바꿔, 자, 특수키를 눌러서 특수문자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옆에니까 한번 볼까요? 요거죠. 4번에 있네요. 이게 하이픈이 4번 있고요. 그 다음에 영어로 바꿔야 됩니다. G, 대문자 영어. 그 다음에 G는 어디에 있나요? A, B, C, D, E, F, G. 4번에 있겠네요. G가 G, 어우. 특수문자 다시 한번 바꿀게요. 특수문자로 바꾼 다음에 4번에 있죠. 그 다음에 이거, 자, 한 칸 띄어 써야 될, 자, 어쨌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영어니까 특수문자 영어. 그 다음에 G죠. G 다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99. 숫자입니다. 숫자 99. 99. 그 다음 뭔가요? 8이네요. 그 다음에 N. 영어로 바꿔야 되겠죠? 영어 알파벳 N이니까요. N이 어딨나요? 여긴가요? 여기네요. 998N. 그 다음에 숫자 3입니다. 3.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대문자가 있죠. 지금은 3 다음에 숫자, 3 다음에 소문자 A입니다. 자, 소문자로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영어로 바꾸시고요. 특수문자를 통해서 영어로 바꿔야 되겠죠. 영어로 바꾼 다음에 소문자, 대문자는 여기가 2번이 A입니다. 자, A죠. 근데 소문자 A였잖아요. 그러면 1번입니다. 1번이 캡스예요. 1번 누른 다음에 소문자로 바뀌죠. 그러니까 1번이 소문자로 바꿀 수도 있고 대문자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8번. 2, 8번입니다. 숫자 8이죠. 숫자로 바꿔야 되겠죠? 특수문자를 눌러서 숫자로 바꾼 다음에 8. 그 다음에 소문자 2예요. 소문자 2로 한번 바꿔볼게요. 소문자 2. 자, 영어로 일단 바꿔야 되겠죠? 영어로 바꾼 다음에, 자, 2가 어딨나요? A, B, C, D, E 여기죠. 여기 맞죠? 2. 됐죠? 3A, 8E. 맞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야. 일자는 소문자를, 영문 소문자를, 대문자를 소문자로 바꿀 수 있는 게 1이라는 거예요. 그죠? 이게 캡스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특수문자는, 취소키는 패스워드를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취소키 한번 눌러볼까요? 아예 안 보이죠? 자, 이렇게 하면 또 보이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입력할게요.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 핫스팟과 자, 자동 IP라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IP 설정 중 뜨죠? 그럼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연결됐죠? 입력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와이파이 표시가 뜰 거예요. 상단 볼까요? 와이파이 표시가 떴죠. 이거예요. 그러면 밖에서도 팝업 스토어를 할 때 스마트폰 데이터를 이용해서 서로 핫스팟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정말 KTC SC500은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단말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KTC SC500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지금은 제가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지금 세팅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사무실에서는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스마트폰 핫스팟이 아니고 이제는 공유기죠. 공유기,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와이파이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핫스팟을 꺼버릴게요. 핫스팟을 꺼버리면, 핫스팟을 찾아야죠. 모바일 핫스팟 있죠. 여기를 꺼볼게요. 껐죠. 껐으면 지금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지금 빨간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통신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는 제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특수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1, 2, 3, 4입니다. 그리고 통신 설정입니다. 6번을 눌러주시고요. 6번 누른 다음에 입력, 6번 누른 다음에 입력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 전용선 눌러주시고, 자, 사용 눌러주시고, 1번 사용 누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와이파이 4번 누른 다음에 입력. 자, 이때 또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러면 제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잡을 겁니다. 보시면 지금 SK 이런 것들은요, 제 옆집에, 그쵸? 옆집에, 옆 사무실에 그 비밀, 저기 뭐야, 그 공유기입니다, 이거. 그죠? 공유기 지금 잡은 거죠. 보시면 요겁니다. iptime. 요게 제 그거예요. 사무실은 와이파이 공유기입니다. 입력. 자, 여기서 소문자, 제 거는 소문자 A 다음에 1, 2, 3, 4, 5, 6, 7, 8입니다. 아주 쉽죠? 자, 볼게요. 소문자 A. 일단 여기 특수키를 눌러서 영문으로 바꿔야 되겠죠? 특수키 누른 다음에 영문으로 바꾸겠습니다. 여기 특수키 있죠? 영문으로 바꿀 거예요. 바꿨죠? 그 다음에 A가 2번부터 A, B, C, 그 다음에 3번은 D, E, F, 4번은 G, H, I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자, 2번. 지금 안 보이죠? 패스워드가. 그러면 취소키를 눌러서 패스워드 보이게 하면 됩니다. 패스워드 보였죠? 근데 소문자니까 다시 지울게요. 지운 버튼을 통해서. 자, 지금 소문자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대문자로 지금 아까 A로 나왔었죠. 소문자로 바꿔야 됩니다. 소문자로 바꾸는 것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A 눌러볼게요. 자, 다시 한번 1번 눌렀습니다. 소문자로 눌렀어요. 소문자 바꾸는 거 1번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A 2번 소문자로 바뀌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볼까요? 1번. 1번 누르면 이제 대문자로 바뀌겠죠? 지금 소문자로 되어 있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3번 눌러볼까요? A, B, C, D, A, B, C, D. D가 이제 대문자로 바뀔 거예요. 바뀌었죠, 이렇게. 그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1번. 소문자로 바꿨어요. A. 바뀌었죠. 그 다음에 숫자로 1, 2, 3, 4, 5, 6, 7, 8이니까 특수키를 눌러서 숫자로 바꿨죠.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을 치면 됩니다. 자, 됐죠? 입력. 그러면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자동 IP 눌러주시고 1번. 1번 누른 다음에 입력. 그러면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이 됩니다. 이게 연결하는 방법이에요. 됐죠? 입력. 그러면 종료하시면 되겠어요. 이 상태에서 종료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가 이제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연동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